안녕하세요, Kaz Game Channel입니다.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서밋 아레나 시즌 사 삼십이 강 경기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일단 로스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특별한 픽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오른쪽 분이 지금 승려가 굉장히 많았, 많았는데 보젤이 마족인 게 좀 아쉬웠고요. 그리고 오른쪽 분 로스터는 지금 유리아, 마이아, 클로제, 그리고 윌러. 이제 승려 마이아를 좀 쓰고 싶어서 승려가 좀 많은 로스터였던 것 같습니다. 선ban, 탱커ban, 그리고 탱커 픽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픽 기자로프, 그리고 이 픽 어, 클라렛, 그 다음에 기자로프 초절을 받을 수 있는 캐릭터 유리아. 이제 인해 세 명이 나왔고 왼쪽 분은 전설 세 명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 말씀을 드리면 왼쪽이 어, 칠 대 삼으로 <laughs> 유리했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주구라가 어, 클라렛이나 아니면 미지의 기사한테 한 방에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른쪽 분이 거리 싸움 면에서 이제 기자로프 유리아가 거리 싸움에는 너무나도 나쁜 캐릭터라서 이제 먼저 맞고 시작할 확률이 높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왼쪽 분이 먼저 치기가 유리했고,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턴까지는 큰 문제 없었고요. 자, 레, 레베한테 레베가 일단 앞으로 날라왔고, 그 다음에 클로제는 리히트 썼고요.
私が皆さんを守ります。
그래서 다음 턴에 왼쪽 분이 이제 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뭐 클라렛 고든, 레베 고든, 미지고든.
人、思 考、そし て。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오른쪽 분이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맞으면은 죽는다. 그래서 일단 주, 주구라 각성기를 써서 이렇게 미지의 기사 발을 묶습니다. 이거는 일단 가만히 있었으면은 멍멍탕, 그러니까 주구라가 죽었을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괜찮았고, 윌각 쓰고, 중요한 건 이 주구라 각성기를 쓰고 난 후에 추가타를 <laughs> 넣을 캐릭터가 없었습니다.
この 件については もう考えてある。
지금 기자로프랑 유리아가 기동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닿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윌각 펼쳐지고 이제 이렇게 클라렛 공격, 클라렛의 두 번 공격, 가시 때문에 좀 위험했지만 그래도 이제 클라렛이 주구라 컷을 하는데 성공을 하면서 이제 상황이 오른쪽 분이 굉장히 <laughs> 불리해졌습니다. 주구라 각성기로 찔러 넣은 거는 괜찮았으나 그 다음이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기자로프랑 유리아다 보니까 저 플라잉 댕댕이의 속도를 따라갈 수 없는 단점이 나왔고, 여기서 레베의 깔끔한 콤보, 다섯 명한테 명황검 들어가고 이제
俺の邪魔をするな。
俺の邪魔をする な。
사쿠라 카림으로 이렇게 버프도 좀 지우면서 이제 유리아의 체력이 칠십 퍼센트 미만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유리아 킬이 나왔습니다. 딜이 좀 살벌했습니다. 사만이 뜨고요. <laughs>
聖剣ラングリッサーは打ち倒されたの です。
이렇게 되면은 지금 왼쪽 오른쪽 분이 이길 수 있는 수단이 없어서 이렇게 패배가 선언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일단 거리 싸움 면에서 너무 불리한 픽을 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아쉽게도 두 번째 경기는 마이아가 빠지고 리코리스가 들어갔습니다. 굉장히 슬프고요. 이제 서로 탱커 밴, 탱커 픽은 동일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클라렛을 밴하셨고 주구, 어, 젤다가 나왔는데도 기자로프를 픽하는 이제 첫 번째 경기랑 좀 흡사하게 픽을 하시는데 주구라, 기자로프, 유리아. 제가 이제 시즌 삼 때 굉장히 많이 한 이제 조합인데 이게 거리 싸움 면에서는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지금 또 왼쪽 분이 픽 밴은 좀 더 잘한 것 같습니다. 거리 싸움이 왼쪽 분이 훨씬 더 유리했고요. 다만 이제 오른쪽 분도 뭐 이거는 이제 클라렛 미지가 아니다 보니까 확률, 그러니까 이길 확률이 첫 번째 경기보다는 높았을 것 같습니다. 대충 한 육 대 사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턴은 큰 문제 없이 지나갔고요. 그리고 일단 저 젤다 때문에 그래도 젤다가 지금 자를 만한 게 리코리스 하나 정도 아니면 티아, 티아리스, 리코리스 이 두 명밖에 없어서 이제 그쪽에서는 좀 편했을 것 같습니다. 젤다 상대는 좀 편했을 것 같고 주구라는 이제 미지의 기사가 좀 무서웠을 것 같습니다.
あなたのことよ。
여기서 왼쪽 분이 좀 급발진한 것 같아요. 이거를 그렇게 이게 급하게 찔러 넣을 필요는 없었을 것 같은데 일단 디드고 하셨고요. 굳이 저렇게 디드고를 빨리 하실 필요는 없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디드를 좀 지키기 위해서 뭘 해야 되고, 이제 젤다는 좀 압박을 넣기 위해서 밑으로 내려왔고, 여기서 주구라 각성기 각이 너무 좋았습니다. 미지의 발을 묶고 그 다음에 젤다한테까지 데미지를 주는, 젤다가 한 칸 뒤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私を信じ て。
이러다 보니까 지금 미지가 주구라를 죽여야 되는데 발이 묶여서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래도 이제 주구라 각성기에 좀 호응을 할 수 있는 캐릭터 리코리스라도 있어서 이렇게 이제 왼쪽 분이 압박을 좀 많이 느꼈을 것 같습니다. 장판도 깔리고. 그리고 이제 젤다가 그냥 리코리스 자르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젤다가 주구라를 친 이유가 좀 아쉽고요. 아, 이게 발이 잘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리코리스를 자르지 못하게 된 거군요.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젤다의 위치가 한 칸 뒤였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제 주구라를 공격을 한, 한 거였네요. 그리고 이제 기자로프 각성기 치면서 광역딜, 광역딜을 상대방에 주고 침묵 디버프, 여러가지 디버프도 있고요. 다음에 기자로프 왕구조체가 다행히도 그 개조, 댐감과 댐증이 있는 그 개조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란디우스를 쳐도 살 수 있었고요. 그리고 리아나가 또 힐 밴이 걸렸다 보니까 이 상황 자체가 굉장히 나빴습니다.
人、思考、そして。
유리아는 좀 단점이 나오죠, 여기서. <laughs> 너무 답답하죠, 뚜, 뚜벅이.
まだ終わらないよ。
그리고 이제 여기서 다시 주구라가 일단 한 번 더 미지의 발을 묶기 위해서 야공. 주구라 각성기가 너무 잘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미지가 이제 찔러서 먼저 찔러서 죽여야 되는데 찌르기 전에 날라왔습니다.
人、思考、そして。
플라잉 댕댕이가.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젤다가 만약 리코리스를 잡았으면 이 멋진 리코리스 각성기 각이 안 나왔을 텐데 오인 각성기 플러스 장판, 아 이거는 굉장히 숨이 막히거든요. 시계까지 터지고. 비록 리코리스가 각 초절을 받을 수 없는 캐, 지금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짜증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일단 기자로프가 왕구조체 반격딜에 죽기는 했지만 이제 왕구조체의 자폭 데미지로 인해서 리아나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기가 오른쪽 분의 승리가 확정된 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먼 길을 걸어온 유리아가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 유니콘이었으면 죽였을 텐데 좀 아쉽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디드리트가 사실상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었기 때문에 그냥 하고 주구라가 란디 마무리. 참 유리아가 붙으면 좋은 캐릭터인데 붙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시즌이 가면 갈수록. 그러다 보니까 많이 빼는 것 같고, 드디어 유리아가 여기서 신의 위험이 발동이 되면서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와, 신의 위험 한번 보기가 이렇게 힘들 줄은 진짜 요즘 경기를 보면 많이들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란디우스가 죽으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세트, 그래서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자로프 유리아도 굉장히 괜찮은 캐릭터라서 아직까지 쓰시는 것 같습니다. 오른쪽 분은. 선ban, 탱커ban, 탱커pick 동일하고요. 그리고 이제 선pick 주구라를 하다 보면 이픽 기자로프도 꽤 좋다 보니까 이픽 기자로프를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이제 기자로프 밴을 당하니까 이제 유스케, 디드리트, 윌러 이런 식으로 픽 밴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거리 싸움 면에서는 왼쪽 분이 더 유리하지만 이거 오른쪽 분 조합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무난한 조합이 나왔고, 그 다음 제가 아까 전에 첫 경기에도 말씀드렸지만 보젤 마족 폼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지금 오른쪽 조합을 보시면 삼 지금 승병입니다. 승병이 세 명입니다. 유스케, 윌러, 리코리스. 그래서 왼쪽 분은 지금 아레스의 광역기, 그 다음에 뭐 미지의 광역기, 보젤의 광역기, 세 명의 광역기가 다 중요했는데 보젤 광역기 데미지가 승병한테는 정말 안 들어가서 그 면에서는 지금 왼쪽 분이 좀 불리하다고는 좀 봤습니다.
私を信じて。
물론 거리 싸움은 왼쪽 분이 더 유리한데 이 웬만하면 진짜 보젤은 마족폼을 쓰지 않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 턴 윌각 썼고요, 왼쪽 분. 그리고 오른쪽 분도 윌러 각성기 썼습니다. 모젤이 마족폼을 해서 좋은 점은 스탯이 더 높다는 장점은 있는데 저렇게 승병을 만나버리면 한없이 약해집니다. 자, 이 턴에 이렇게 알에스 고를 해서 이제 디드리트를 잡았고요. 이제 주구라를 노리지 않고 디드리트를 노리고 이제 이렇게 되면 디드리트 알에스 교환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이렇게 탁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 분은 리코리스가 있었기 때문에 또 리코리스 장판이 또 왼쪽 분 입장에서는 좀 짜증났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장판 깔아놓고요, 리코리스가. 알에스는 지금 지키러 오기는 일단 불가능했고, 그 다음에 유스케는 일단 변신. 하지만 여기서 미지 활용 굉장히 좋았습니다. 미지가 유스케 자르는, 야, 이거 좋았고요. 다만 이제 이렇게 되면은 주구라 각성기에 더블 킬이 나오는 거죠. 알에스랑 미지가 컷. 결론적으로는 이 대 이 교환이 이루어졌습니다. 알에스가 디드리트 따고 미지가 유스케 따고 주구라가 미지랑 알에스를 따는 이 대 이 교환이 이루어졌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삼 대 삼 싸움을 해야 되는데 서로 힐, 딜, 탱 다 있는 상황이고, 지금 이제 누가 더 시계 사기를 잘 치나, 여자 보젤 vs 남자 보젤의 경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단 어 시계 사기도 중요한데 악몽 뭐 악몽이나 광역 시계 사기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금 병종 자체가 이제 승려랑 마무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승려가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자, 방금 악몽 시계 터졌고요. 그래서 일단 광광광 계속 쳐야 되는데 보젤이 이렇게 치기는 좀 힘들었고 조금 눈치 싸움을 봅니다. 경기 자체는 이제 중앙 비비기 싸움을 해야 됩니다. 서로 광역러들이 있기 때문에 죽창 딜러는 일단 다 죽었고, 그렇다 보니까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중앙 비비기 싸움이고, 주구라는 현재 야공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자, 리코리스 살짝 뒤로 빼고 그 다음에 보젤이 이제 아까 악몽 시계가 터졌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악몽을 다시 주구라한테 걸고요. 근데 악몽을 걸었을 때 란디우스가 뭐 리코리스를 잡거나 아니면 라, 윌러를 잡거나 그런 식으로 좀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게 좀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この件につ いてはもう 考えて。
지금 평타 한 번으로는 좀 잡기 힘들고 추가타를 넣어야 됩니다. 자, 리코리스 각성기 정말 잘 나왔고, 그리고 여기서 시계, 그리고 보젤이 또 유격사가 아니라는 점이 중앙 싸움에 있어서 굉장히 demerit로 작용합니다.
この件につい てはもう 考え。
그래도 풀긴 푸는데 마족폼이라는 단점, 그 다음에 유격사가 아니라는 점, 그 두 개 때문에 오른쪽 분이 유리했습니다.
この計略で行って みよう。
리코리스 또 아까 전에 시계 터져서 한 번 더 각성기. 장판이 또 깔리니까 장판이 또 굉장히 열받습니다. 자, 이제 시계 사기는 끝났고, 이제 승려다 보니까 이런 보젤 마족한테 들어가는 장판 그 리코리스의 딜이 생각보다 잘 나왔고요.
俺に力を貸してくれ。
자, 여기서 일단 자리를 빨리 잡아야 됩니다.
この計略で行ってみよ う。
오른쪽 분이 자리를 잡기 좀 힘들었고 왼쪽 분이 좀 길막을 하면 좋았을 것 같은데 보젤 뒤로 빼는 바람에 주구라한테 평타를 맞고 뒤늦게 하지만 일단 리코리스의 각성기 승려각, 승려랑 마족, 하, 데미지 많이 나와서 보젤이 죽게 되면서 경기가 오른쪽 분의 승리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윌러도 죽게 되고요.
この計略で行ってみよう。
딜량은 왼쪽 분이 더 높긴 한데 결론적으로는 경기가 이제 란디우스를 잡으면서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최대한 버티지만 윌각이 끝나고 이제 주구라 각성기가 와서 주구라 각성기를 맞고 그 다음에 이제 리코리스가 이제 잡을 수 있는 상황, 이제 평타 계속 치다 보면 결국 이제 힐러가 없기 때문에 란디우스가 제 아무리 잘 버틴다 해도 열두 턴 안에 란디우스 마무리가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자, 마지막 열두 턴에 이제 끝나기 때문에 포기를 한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의 핵심은 보젤은 꼭 법사폼으로 바꿔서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